각자 사람마다 각자의 사정이 있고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누가 정답을 내려주겠어요.
그 사람과의 나의 관계에 대한 그거보다 내 삶에 대한 반성의 시간이 되더라고요.
근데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게 일 순위가 뭐냐고 물어보면 아이야.
제가 줄 수 있는 사랑을 최대한으로 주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치인 것 같아요.
우린 너무 행복한 가족이고 다 이겨냈어. 이런 위기는 한 번쯤 있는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
평생 같이 옆에서 열심히 하는 거 보면서 열심히 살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
저는 그래서 끝까지 기다렸어요. 잘 살아보겠지. 끝까지, 끝까지.
누구 탓할 게 없는 것 같아요, 이거는.
야, 이놈은 너 왜 그래? 나 눈물 나게. 진짜 눈물.
반지 빼고 시작한 인생 이 막.
이제 혼자가 된 사람들의 세상 적응기.
새로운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합니다.
우당탕탕 생 리얼리티.
새롭게 정규로 돌아왔답니다.
이제 혼자. 여러분, 어, 요새 이혼 프로그램이 아주 홍수입니다.
예.
어, 그 가운데 저희 프로그램이 드디어 정규가 됐습니다. 와. 야, 이거 박수 받을 일이에요. 예, 모두 여러분들의 덕분인 것 같아요.
아, 저희의 이혼 덕인가요?
아, 이혼.
예.
근데 이게 우리가 자극적으로 관심거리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음. 새롭게 시작하는 인생 이막을 축하해주고 응원해줬기 때문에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 예. 음. 자, 그리고 정규 방송으로 새롭게 저희가 단장하고 나온 만큼 여러분들의 인생 이막의 스토리를 더욱더 다양하고 풍성하게 풀어낼 분들을 저희가 또 모셨습니다.
네, 그 돌싱계의 여자 서장훈을 꿈꾸는 <laughs> 김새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새롬 씨는 몇 년 차세요? 인생 이막 시작하는데.
저도 벌써 한 팔 년 정도
벌써?
벌써요? 진짜요?
엊그제 같은데 벌써 팔 년 됐어요.
엊그저께라니요. 제가 너무 너무 굵직했죠?
기억이 생생하거든요.
생생하죠.
어제처럼 기억나는데.
그쵸?
빨리 잊어야 할 텐데 자꾸 기억이 나네요. 네. 자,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 이십 년 동안 여러분들의 이혼 소송을 담당해온 이혼 전문 변호사입니다.
어, 변호사님.
아니 근데 그거 아세요? 그 드라마 굿 파트너 다들 아시죠?
네네네네.
대박 났잖아요.
네네. 거기서 차은경 역할이 그 변호사님을 모델로 했다고 하는데 정말 사실인가요?
아, 진짜요? 어, 그렇군요. 몰랐어요. 자, 오래 기다리셨으면 오늘의 주인공을 가운데 앉혀놓고 너무 저희만 얘기를 했네요.
네.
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구십 년대 농구 코트를 뜨겁게 달군 농구계의 황태자이자 최근 인생 이막을 새롭게 시작을 알리신 분이죠.
음.
우지원 씨.
안녕하세요.
우지원 정면 돌파 우지원 슛 어려운 슛. 우지원 농구대잔치 때 뭐 난리였어요.
농구도, 농구도 잘했지만 너무너무 잘생겨서 갖고 진짜 어, 운동선수가 왜 저렇게 잘생겨서.
맞아, 맞아. 그런 거 있었어.
맞아요, 맞아요.
정말 한참 코트에서 막 뛰셨을 때 모습하고 크게 차이가 없으실 정도로.
어, 너무 잘생겼어요.
어, 너무 과찬의 말씀이시고 저도 이제 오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, 네.
네. 진짜요?
그럼요. 벌써 한, 한두 해 지나갔습니다, 벌써.
아니, 관리 엄청 열심히 하시죠, 평소에.
아, 뭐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되니까 제가.
아.
더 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한테도 오더라고요, 오자가.
아, 우지원 씨 대단하시다.
저는 사실은 전 몰랐거든요.
네.
여기 와서 알았거든요, 오늘.
그러니까.
근데 그 오자가 벌써 오 년이 지나셨다고. 벌써 오 년이 지나셨다고.
음.
네, 이제 햇수로 육 년 차 됐고요. 음, 네, 이천십구 년도에 예, 혼자가 됐습니다.
음. 아, 근데 사실 저희도 몰랐잖아요.
몰랐죠.
근데 일부러 그렇게 안 알리신 거예요?
네.
아니, 뭐 굳이 좋은 일이 아니어서 알릴 어.
네.
이유는 없었고 사실 겁도 나고 그 이혼이라는 게 알려지면 왠지 그 실패자 같은 느낌?
네네. 음.
그런 게 되게 좀 짙게 있어서 스스로 뭔가 좀 억눌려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게 어, 늘 좀 있었는데
음.
음.
어차피 뭐 이, 이걸 숨길 수는 없잖아요.
그쵸.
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그리고 어, 저도 이제 숨어 있지 말고 어차피 공개가 됐으니 그러면 저 스스로에게도 제 인생의 어떤 그 꿈이 있으니
음.
음.
좀 음, 드러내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.
음.
희망을 갖자.
아.
아.
개인적인 아픔이 물론 있으셨겠지만 응원하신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우지원 씨가 제이의 인생을 새롭게 출발하시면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저희가 이제 이제 혼자다에서 본격적으로 한번 어떻게 살고 계시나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, 맞아.
음.
네.
조용한 편이나 굉장히 좀 개구지고 장난기 많은 그런 소년이었습니다.
어, 근데 애겼을 때부터 잘생기셨어.
음.
학교 수업 끝나면 애들이랑 같이 숙제만 하고 막 야구하러 다니고 육상 대표로도 좀 뛰기도 했었고
어.
아.
그러다가 학교 체육 선생님이 너 달리기 빠르고 운동 잘하니까 한번 해볼래? 라고 해서 농구를 접하게 됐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운동을 잘했군요.
우와.
이, 와, 전설이다, 여기. 그때 연세대가 최고였죠.
실업팀도 다 이겼으니까.
예, 예.
농구 대잔치 때 뭐 난리였죠.
음.
예.
우와, 이거 이때.
우지원입니다. 우지원 두 점.
와.
우와.
우지원. 우지원 슛 성공.
야, 삼점슛 진짜. 코테 황태자. 기억나요, 기억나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때 막 여학생 팬들 진짜 많았죠.
그때 우지원 씨가 인기 있었던 게 농구도 잘했지만 잘생겨서.
잘생겨서. 맞아.
맞아요.
아, 제가 농구를 잘했습니다, 선생님. 잊을, 잊을래 잊을 수 없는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죠.
저 문경은 씨. 어, 서장훈 씨도 있다.
와.
그러니까요.
음.
음.
한 이 년 정도 연애를 했던 것 같고요.
단란한 네 분 가족이다가 약간 좀 균열이 시작하는 게 어떤 뭐 계기가 있었나요?
어, 그래서 이제 제가 한참 선수 생활을 하, 할 시기였기 때문에 집에 많이 못 왔었고
음.
출퇴근할 수 있는 시기가 일 년에 반도 안 돼요. 그래서 아이들 자라는 거를 물론 많이 봤지만 매일 볼 수 없었고, 그래서 아이들이랑 떨어져 있던 시간들도 좀 많았고, 어, 계속 출퇴근을 해야 되고 이제 선수 생활을 안 하니까 집에 이제 있잖아요.
음.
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좀 다투게 됐고, 그 다투는 일들이 좀 본의 아니게 잦아지면서 조금 뭔가 그때부터가 뭔가 좀 이렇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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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가 있으니까.
그렇죠.
음.
맞아요. 부부는 같이 있으면 다퉈요.
음.
그런 경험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처음이자 거의 마지막.
뭐 꽤 오래된 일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는 이제 집에 퇴근하고 들어와서 어, 전 배우자가 이제 술을 같이 한, 한 잔 하자고 제안을 해서 뭐 그래서 뭐 집, 집이고 편하게 그냥 가볍게 먹기 시작했죠.
음.
어, 몇 잔 먹기 시작하다가 뭐 사실 살면서 그렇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부부가 그동안 말 못했던 거 이제 하게 되고 뭐 편한 자리였는데 뭐 그렇게 이제 술 한두 잔 먹다 보니까 마음에 있는 얘기들이 나오고 힘들었던 게 이제 뭐 얘기들이 조금 더 이렇게 강해지거나 아니면 뭐 좀 이렇게 아이 앞에서 뭐 어떻든 뭐 자극적인 얘기를 좀 하면 그때 서윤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였기 때문에 아이 앞에서 다 이제 오 학년이면 알만한 나이고 그래서 싸우는 것도 좀 그렇고 해서 분위기가 좀 애매해서 제가 사실 이제 좀 그 자리를 그만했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었죠.
그치.
근데
음.
이제 그런 얘기를 한두 번 더 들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거기에 뭐에 꽂혔는지 제가 이제 기분이 많이 상했던 것 같고 이제 화김에 이제 선풍기를 바닥에 던졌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방에 이제 먼저 들어갔는데 예, 경찰이 이제 집에 왔더라고요.
음.
음.
아, 그쵸. 제가 뭐 잘못을 했지만 뭐 제가 또 화나서 또 이렇게 바닥에 처음 해봤어요, 그런 거를. 예. 좀 많이 후회가 되는 일이긴 한데 그러면서 또 제가 경찰서까지 가게 됐고
음.
근데 그때가 되게 저도 그렇고 전 배우자도 그렇고 되게 서로에게 좀 음, 데미지가 좀 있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음.
그러니까 서로 감정이 굉장히 많이 격해 있는 상태였었나 보네요.
사실 예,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한 행동은 정말 잘못된 행동이지만 생각하셨던 만큼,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던 만큼 그게 결정적인 계기는 아니었고
음.
음.
그래도 아이들도 있고 다시 이제 그래도 좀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집에 가서 다시 이렇게 좀 예,
음.
음.
노력을 했죠, 같이.
음, 음, 음.
네.
음.
근데 왜 살면서 진짜 막 브레이크가 안 먹을 때 있잖아요. 내 브레이크가 고장나는 날이 하루씩 있- 있잖아요. 근데 예, 그런 날이 있더라고요.
그래요, 그럼.
공감합니다.
부모로서 일단 아이들한테 이렇게 자꾸 자주 다, 다투는 모습, 아, 다투는 모습이랑 뭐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일 때마다 너무너무 미안했어요. 너무너무 미안하고. 두 딸의 아빠로서 정말 멋지게 한번 살아보는 게 저의 소망이자 역할인 것 같습니다.
저희도 응원해요, 진짜로.
너무야.
근데 이혼하실 때는 아이들한테는 다 알리신 거죠? 정확하게 상황을 설명해 주시고.
이제 법적 절차를 마지막 밟을 때 아이들은 물론 알았죠.
음, 음.
알았는데 구체적으로 아이들한테 막 자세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이 년 동안의 어떤 준비 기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떨어져 지내면서 아이들에게도 뭔가 좀 인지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, 어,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.
좀 익숙해지고 애기들도.
아이들도 있었을 텐데도 아, 왜 헤어져? 같이 살아야 돼 우리 뭐 이런 거보다는 뭐 크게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
아, 그러니까 뭐 이제 저도 이겨내는 과정이고 한데 저는 이렇게 이혼이 실패자가 된 기분인 것 같다라는 말이 저도 약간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음.
초반에.
어.
음, 나도.
음.
그래서 그 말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.
맞아.
예.
음.
음.
그치.
음.
근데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게 되게 시청자들한테 응원을 굉장히 많이 받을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니까 계속 볼까요?
지금 말씀하신.
네.
그래요, 그럼.
네.
예.